외국인 사이비를 만나다 이 탄, 그리고 항공샷 찍기 성공함?
언제부터 이 활동을 하셨나요?
Since when have you been doing this activity?
작년 구월에 아, 시가, 시작했어요.
So fat, funny?
갑자기 아버지를 소개해 주더라고요.
아버지
아,
이십니다. 네.
your father.
네.
옆에 앉아 계신 분이 아버지라니. 이런 미팅 정말 동안이었어요. 저는 노안 이런
We go 저기 볼링 팡, 오케이?
저는 극 아이지만 용기를 내서 말해보았어요.
볼링비 엠빵, 오케이?
오케이.
엠빵 알아요?
빵, 아, 그거는 몰라요.
아유, 모르는?
아, 참고로 시험 기간입니다.
엠 엠빵.
빵.
예. 어, 아, 오케이, wait, 파파고, 오케이.
이런 누가 옆에서 웃고 지나갔네요.
각자 계산.
어, 네네.
오케이.
네네.
Let's go.
네, 저는 이분들이 돈이 없다는 걸 아직 몰랐습니다.
You are doomed.
해석하면 넌 망했다. 네, 진짜 망한 것 같습니다.
어이씨, 잘하는데? 와, 이효리기네.
결국 제가 이겼습니다.
또 다른 거 picture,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누구 아무나. 도망갈게요. 쟤, 쟤, 쟤!